바다다. 오. 이야. 다 챙겼겠지? 낚시하러 고! 조니 hi. 조은아 선크림을 바르다 말았어? 조은이 살쪘어. <laughs>
이모 출발하시죠. 어제 굴삭기 바로 붙었어요.
축하 축하.
혼자
장하다 장해. 아, 조은이가 방학을 해가지고 울진에 낚시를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지금 죽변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뒤에서 방어 이빨 잡았어요.
자, 드디어 <laughs> 오랜만에 또 바다 보니까 좋다.
이게 바다지!
야, 사람 별로 없네?
평일이잖아, 평일.
어, 그래, 빨리 잡자.
빨리 가요. 응.
와, 진짜 예쁘다. 우.
들어와요.
아.
따라오세요.
<laughs> 조은이 신났어. 좋다. 바다다. 진짜 뭔가 뻥 뚫리는 기분. 아름다운 갈매기 안녕. 갈매기 날아가유. 그거 뭔데?
망상어.
망상어? 오, 도착하자마자 고기 두 마리 얻었어.
아, 빵가루.
아, 많다.
장.
빵가루가 초록색이야.
자, 이렇게 맞추나.
너무 많다.
아, 까만색 봐.
아, 네네네. <laughs> 내가 낚여버렸네. 낚싯바늘이 제 등에 꽂혔어요. 핫팩은 필수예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 <laughs> 아, 고등어.
아, 지금 고등어 잘 나와요, 지금 타이밍.
아, 진짜? 작다.
잘 나오는 게는 이제 처음 잡는다. 뭐.
<laughs>
이런 식으로.
아, 우와.
하고 고기가 다 몰려와요.
지금 네 손 슈렉 같아, 슈렉. 오. 아, 고등어다. 에, 떨어졌다. 아, 저 있는데. 에이, 고등어야. 아, 미끄러. 아, 미끄러. 저 해도 돼요?
그거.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귀여워. 고등어. <laughs> 오, 우와, 우와, 크다.
자, 해드릴까요?
우와, 진짜 커. 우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에이! 여기 숨어 있어.
와우, 갈매기.
와! 와, 갈매기 봐. 와, 장난 아니다. 저렇게 따라다닌다고? 광적이다, 광적이야. 엄청 꽉 잡아야 돼.
와우.
<laughs> 잡았다, 잡았다.
여기
와. 와! <laughs>
이제?
여기야. <laughs> 됐다. 묵직한 게 손맛이 좋은데? 이 새우랑 빵가루랑 이것저것 섞였어요. 됐다.
이건 베이트 릴이라서 루어인데 그냥 던질 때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요.
응. 응.
베스트.
몰라. 응.
아, 손 시려.
자, 이거 주머니에 넣고 있어.
네.
너무 추워가지고 안에 내복 두 개랑 핫팩 다 붙여. 우와.
지금 물고기가 제 새우를 먹고 있는 게 보여요, 지금. 대박. 아, 고등어. 어휴, 진정해, 진정해. 큰 것만. 얘 크다. 얘 도마가 있는데 바닥에서 썰어야 돼? 작다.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들어가. 야, 잘한디.
아저씨, 짬뽕이 나왔지? 짜장보다.
와, 진짜 종원이 원시인 같다. 너무 잘해.
딱 뼈가 뒤장.
이야, 횟집 사장해도 되겠다, 야.
손 안 시려운가?
뭐야 이거. 비늘. <laughs> 아니, 지금 무인도에 가도 잘 살아남겠다. 아! <laughs> 영주야, 영주.
어디서 왔는가?
네, 이산 알죠?
내가 이사이다.
이산 거기 한번 낚시하러도 갔었는데. 바람을 막아야 돼. 이게 신김치여가지고 기름에 볶기만 해도 맛있는 냄새가 나. 바람. 여기다 물 좀 넣고.
자, 봐봐요.
다 됐어? 오, 이야, 고등어회. 와, 종원이가 직접 손질한 거. 대박. 같이 찍어서. 신선해.
네. 자연산이잖아. 아삭하죠. 비린맛 한 개도 안 나죠. 손질 잘해야 돼요.
고소해. 횟집 사장님 해도 되겠다. 엄청 쫀득쫀득해요.
그냥 먹어 맛있어요.
이제 고등어 튀김도 먹고. 불이 파이다 이거. 바람이 불어가지고.
그냥 올릴게요.
우와, 우와, 대박.
뭐야, 뭐.
<laughs> 고등어 찌짐이요.
유튜브 하는 거야?
아, 네.
아, 딱 고등.
된장도 마늘 좀 많이 들어가야 돼. 불이 약해서 좀 오래 걸리겠다.
네.
조은아, 한참 있어야 돼. 와, 너무 추워서 밥이 <laughs> 깡깡 얼었어. 깡깡 얼었네. 아, 이거 조은이 다 먹어. 조은아, 밥 먹자. 와, 고등어. 이야. 이 살 좀 봐. 근데 가시가 많다? 조심해서 먹어. 야들야들하네. 부드럽다, 살이. 또 이렇게 바로 먹는 게 맛이지.
네.
밥이 돌이야, 돌. <laughs>
괜찮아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그래. 신김치.
돌밥. 건져 먹어라.
응. 먼저 먹었어요.
응. 나 여기 다 묻었다, 여기. 주원이가 손질 잘했어. 주원이가 이렇게 손질해주니까 먹지. 아니면 어떻게 먹냐. 적고성이 제 최애예요. 달아. 아, 진짜 너무 춥다. 손가락이 지금 동상이 걸릴 것 같아. 난 들락한다. 들락 들락 들락. 언니 안 춥나? 와, 진짜 젊은 게 좋다. 이 날씨에도 그렇게 얇은 옷을 입고. 나 갯지렁이 끼우면 돼? 갯지렁이 깨물잖아. 와, 깨물지 마. 으아. 아, 얼어서 얘네도 추우니까 죽는구나. 갯지렁이는 이렇게 해가지고 저를 깨물어서 굉장히 무서운 아이예요. 아, 너무 가까이 던졌잖아. 망했잖아. 아이, 아, 뭐가 이래. 물고기 왔다. 내 갯지렁이한테는 전혀 관심이 없는 것 같아. 더럽게 안 잡히네. 아, 까비. 어느 세월에 물고기를 낚나. 아우, 다리가 짧아가지고. 아이고야, 꼬라지 안 된다. 네, 고가. 감사합니다. 예, 고마빵. 또 바로 먹어줘야지. 맛있어. 당 떨어져요. 아, 힘들다. 겨울 낚시 쉽지 않네. 그리고 제가 지금 Q&A 영상 준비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 보시고 저한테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 답변을 해드릴게요. 아, 신나게 흔들면서 왔더니 이렇게 됨. 잡았어? 몇 마리? 5마리? 거짓말. 오, 이거 다 네가 잡았다고?
응.
오, 내가 커피 사러 갔다 올 때가 이만큼? 야, 많이 잡았다.
지금 올라와요, 이제 시작했어. 이게 계속 와요.
진짜. 자, 커피 마셔. 이거.
아니,
<laughs> 마셔, 마셔.
아니, 죄송한데, 저 계좌이체 해드릴게요.
<laughs> 아니야.
아, 진짜.
맞네. 지금 고기들이 뛴다. 맞지?
아, 그 손맛 봤어요.
<laughs> 장하네, 장해. <laughs> 와, 이렇게나 많이 잡았어. 대박이야. 이야, 무늬 봐. 대박 신기해. 어떻게 이렇게 생겨 먹은겨? 또 이렇게 자세히는 처음 본다. 굉장히 자세하네. 그래도 그 아저씨들 덕분에 우리가 고등어 찌짐도 먹고. 에이씨. 그니까. 후이.
오, 고기 튀는 거 봐.
아, 잡아야 되네.
5마리 잡았잖아. 욕심꾸레이네. 나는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택도 없어? 계속 기다리다 보면 잡히겠지. 아이고, 더럽게 안 잡히네. 고기가 없어. 미역이나 낚을까. 나 빼고 다 잡아. 저기 고기가 튀었어요. 꼬라지 안 된다. 아, 어떻게 한 마리도 못 잡지? 이번엔 새우 끼울게요. 새우. 그냥 이렇게 끼우는 거죠. 이렇게 대충 이렇게 끼워. 좋았어. 제발 잡자유. 확실히 재미는 민물보단 바다 낚시가 더 재밌는 것 같긴 하다. view가 좋잖아. 고기는 못 잡아도 낭만을 잡았어. 낭만을. 젠장. 어우씨, 물었는데. 대박 사건. 아까비. 제 뒤에 있는 저분은 5분에 한 마리씩 잡고 있어요. 대박이야. 난 뭐지? 아, 이제 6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 쟤는 나랑 낚시로 온 거야? 저 아저씨랑 낚시로 온 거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다. 근데 한 마리도 못 잡았다는 거. 진짜. 좀 잡았어?
다 얻었어요.
<laughs> 다 얻었어. 우와, 우와, 대박. 이게 뭐라고?
뱅에돔.
뱅에돔?
겁나 비싼 거예요.
우와. 우와, 이건 뭐야?
항어요.
우와, 항어?
네, 항어.
우와, 진짜 크다. 와, 대박. 와, 또 잡았다. 우와. <laughs> 그거, 망상어.
계속 나와요, 고기.
아, 근데 다 니 통으로 들어가네?
아, 다 준대요.
<laughs> 아, 사장님 너무 다 퍼주시는 거 아니에요?
네, 볼락 빼곤 다 준대요, 사장님.
<laughs> 살아있어. 아빠 좋아하겠다. 망상어.
와, 사장님 1분에 한 마리씩 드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기대가 안 돼.
view가 너무 예뻐. 또 잡아. <laughs> 와. 우와.
우와, 잠깐만.
우와, 니따 고요.
나 이 놓치면 안 돼요.
<laughs>
나이스.
아, 고등어 아니야?
들어가.
다 우리 통으로 들어가고 있어.
나보다 더 잡아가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그거는 망상어야, 망상어.
이게 이건 매운탕 끓이고.
응. 잘 얻어왔지? 깔끔하게 잘했네. <laughs> 맛이 어때, 아빠?
좋지만 쩔쩔대.
저기 저기 때.